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교통공사 방화차량사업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방화차량사업소에서 근무 중인 서혜숙 영양사입니다. 네, 저의 근속 연수는 구 년 칠 개월 정도 되었고요. 저희가 대중교통 수단을 이제 꼽자면 이제 대표적으로 지하철을 꼽을 수 있는데요. 목적지까지 안전히 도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숨은 일꾼 분들이 많으세요. 감사의 의미로 이 분들을 소개하고자 신청하게 되었고요. 만나뵙게 돼서 <laughs> 반갑습니다.
이름은 노경남입니다. 어, 제가 근무한 지는 오 년 됐습니다. 국가 주요 기관 보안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책임자입니다.
서울교통공사에서 이십삼 년째 선로 유지 보수를 담당하고 있는 개화산 궤도관리소 박규용입니다.
이건재입니다. 제가 근무한 지는 이십구 년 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제가 이제 하는 일은 오 호선 전동차 업무 유지 보수 업무로 어, 전동차가 고장 없이 본선에 운행을 하면서 고객님들을 정시에 이제 안전하게 모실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교통공사 영등포 승무사업소에서 이십육 년간 재직하고 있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그 제가 맡은 업무는 열차 안전운행을 담당하고 있는 기관사들을 서포터즈 해주고 있는, 어, 어떤 한 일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안전운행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어, 어떤 안전 관련 업무라든가 아니면 기관사들의 어떤 기술적인 노하우, 교육 그런 것들을 일정 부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명선입니다. 저는 그린환경 주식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 년차 청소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손명관 주임이고요. 어, 현재 서울교통공사에 근무한 지 만 사 년째 되고 지금은 후생 지원 업무를 담당하며 어, 직원들에게 어, 균형 잡힌 한 끼를 제공하며 어, 직원들이 어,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그 업무에 수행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한 수도권에 이천만 인구가 집중해 살고 있는데 그 교통을 담당하는 일원으로서 책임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담당 업무는 열차가 다니는 길을 보수하고 유지하는 담당 업무입니다. 열차가 항상 안전하게 달릴 수 있도록 항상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전동차를 책임 있게 전동차를 갖다가 검수, 정리, 검수하면서 이 본선에서 안전하게 운행을 하고 기지로 들어왔을 때 제일 많은 느낌을, 보람을 갖다가 갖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차량 고장이나 애로사항이 있었을 때, 이례사항이 발생했을 때 그 조치를 잘 취하고 나서 승객들에게 불편을 끼치지 않고 안전하게 사무실로 복귀했을 때 그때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발이 되어주는 지하철을 저희가 항상 깨끗하게 청소해서 출고되는 모습만 봐도 자부심을 느낍니다.
작은 톱니바퀴 하나, 작은 부품 하나가 큰 전동차를 움직이듯이 제가 직접 전동차를 운전하거나 정비하는 업무를 맡고 있지는 않지만 그 구성원들을 안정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어, 큰 전동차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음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제가 농사를 직접 친환경적으로 지어보기도 했고요. 음, 먹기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농산물에 대해서는 이번 기회에 알게 됐고요. 항상 그 장을 보러 갈 때 그 유기농 농산물에 대해서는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친환경 저기는 어, 와이프랑 같이도 이렇게 마트 다니면서 이렇게 뭐 야채라든가 이렇게 계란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많이 구매해서 지금도 먹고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어, 항상 그 친환경 농산물을 애용을 해요.
잘은 모르지만 그 마트 같은 데 가면은 그 친환경 농산물이라고 써 있는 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무농약으로 우리 건강을 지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이용하려고 노력합니다.
무엇보다 가족과, 가족의 건강과 안전이 우선이므로 어, 기왕이면 친환경 농산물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마트에 가다 보면 이렇게 친환경 농산물 코너가 있는데 콩나물이라든지 두부라든지 그런 걸 많이 보게 돼서 아이들한테도 먹이게 되고요. 식자재 구매를 할 때 발주하는 그 코드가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느타리 버섯을 보는데 조리를 하면 좋겠다 싶어서 발주도 해보아, 해보기도 했습니다.
저는 자녀가 넷이 있는데요. 다 시집장가를 갔습니다. 근데 며느리한테 선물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요리는 제가 보기에 이 파세리를 해서 삼겹살에 싸 먹겠습니다.
아, 가족에게 자랑하고 싶습니다. 어, 사랑하는 윤선미 씨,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두 딸 유나, 윤서, 아빠 선물 받았다. 그리고 이걸로 어, 샐러드와 샤브샤브를 해먹고 싶습니다.
일단 와이프하고 와이프한테 자랑하고 싶고요. 보니까는 제가 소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삼겹살에 같이 먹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해주는 사랑이 담긴 맛있는 애호박찌개를 먹고 싶습니다.
집에 가면은 우리 작은 아들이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재료들로, 신선한 재료들로 맛있는 요리를 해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족들이 먼저 생각나는데요. 어, 제가 하는 일이 어, 건강과 안전을 책임지듯이 친환경 농산물도 드시는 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져주는 만큼 어, 주로 야채니까 이것을 활용하여 라따뚜이나 이런 것들을 요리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호박이랑 버섯이랑 오이를 일단 이용해서 저희 아이들이 있거든요. 서아수아야, 엄마가 저녁에 야채 볶음밥 해줄게. <laughs> 지구를 살리자라는 캠페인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뭐 쓰레기 줍기 플로깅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대중교통을 이용함으로써 탄소 배출을 줄이는 역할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지구를 지키기도 하고 우리가 친환경 농산물을 이용함으로써 지구를 지키는데 일조를 하면 더 나은 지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리 교통도 지키고
친환경 농산물로
우리의 건강과 지구를 지켜요. 와!
화이팅! 화이팅!
아들, 엄마 이거 받았다.
감사합니다. 친환경 농산물.
친환경 농산물 화이팅!